안녕하십니까. 알파스트리트 파트너스입니다. 2024년 7월 10일 수요일 마감 시황 보겠습니다. 코스피지수가 0.02% 올라서 2867로 마감을 했습니다. 네, 오늘 코스피 거의 움직임이 없었습니다. 오전에는 좀 빠졌는데 오후 들어가지고 거의 보합 수준까지는 오긴 했는데 그렇게 플러스로 이렇게 돌지는 못했습니다. 거의 보합 수준에서 움직였고요. 요즘 며칠 동안 거의 움직임이 없네요, 코스피. 네, 그래서 좀 아쉽긴 합니다. 네, 어제 미국 증시도 그렇게 큰 움직임은 없었습니다. 다우가 약간 약했고요. 나스닥이 약간 강했습니다. 네, 그래서 거의 0.1%대 이렇게 움직여서 미국 증시도 별로 움직임이 없었습니다. 요즘 보면 일본이 좋아요. 네, 닛케이가 오늘도 0.5% 오르면서 사상 최고치 다시 경신을 했고요. 확실히 지금 세계 자금이 다시 좀 일본 쪽으로 들어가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. 아무래도 미국 증시가 워낙 비싸다 보니까 미국 증시가 비싸다는 거는 다들 공감을 하고 있고요. 상대적으로 좀 닛케이가 PER 지수나 이런 걸로 봤을 때는 좀 싸다고 합니다. 네, 그래서 미국 다음이라고 하면 일본 이런 데로 좀 들어가고 있는 것 같아요. 이게 우리나라로도 좀 많이 오면 좋을 것 같은데, 네, 여전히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일본이랑 좀 다르게 주식 제도 선진화나 이런 것들이 좀 잘 안 돼 있어서 그렇게 막 적극적으로 들어오기에는 쉽지 않은 것 같습니다. 네, 어제 미국 증시 보면 지수는 큰 움직임이 없었는데 종목별로는 좀 그래도 몇 가지가 눈에 띄었습니다. 일단 엔비디아랑 테슬라가 나란히 올랐어요. 네. 이 두 회사가 막 이렇게 엇갈릴 때도 많았는데 요새는 또 이렇게 또 같이 가는 경우도 많이 보이는 것 같습니다. 엔비디아가 2.5% 올랐고요. 테슬라는 3.7% 올랐습니다. 테슬라 상승세가 정말 무섭습니다. 이거 지금 10거래일 연속 지금 상승이라고 하거든요. 네, 정말 계속 빠지는 날이 없습니다. 그래서 어제도 3.7% 이렇게 오르면서 260달러대까지 회복을 했고요. 테슬라도 이거 이렇게 되면 300달러까지 한번 <laughs> 가보려고 하는지 모르겠습니다. 근데 단기적으로 너무 지금 급등을 해가지고 좀 조정이 나올 만도 한데, 네, 조정이 나올 듯 나올 듯 하면서 지금 계속 올라가고 있는 그런 테슬라입니다. 네, 다른 종목들은 그렇게 큰 움직임은 없었습니다. 애플이 강보합 정도였고요. 마이크로소프트가 좀 빠졌습니다. 1.4%. 어제 미국 증시 보면 좀 소프트웨어 기업들이 전체적으로 빠지긴 했습니다. 오라클이 3% 빠지면서 좀 많이 빠졌고요.
네, 그리고 다른 업종들 보시면 뭐 금융주 대체적으로 올랐고요. 그리고 헬스케어 쪽도 괜찮았습니다. 네. 그래서 뭐 미국 증시는 뭐 그렇게 큰 문제는 없는데, 그렇다고 여기서 뭐 더 이렇게 치고 올라가기에는 계속해서 좀 가격적인 부담을 얘기를 안 할 수가 없는 것 같습니다. 지금 forward PE를 봐도 네, 이건 너무 빨갛죠 지금. 네, 굉장히 비쌉니다. 지금 엔비디아 36배, 뭐 테슬라는 뭐 지금 뭐 80배가 되고 있고요. 애플도 지금 31배가 넘고요. 마이크로소프트도 34배 뭐 이렇습니다. 그나마 빅 테크 중에서 비싸지 않은 거는 뭐 알파벳이랑 메타 정도만 눈에 보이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뭐 IT 쪽이 너무 다 비싸고요. 뭐 은행이나 뭐 이런 거는 뭐 항상 싸긴 했는데, 에너지 쪽이라 이런 거는 네, 그 정도를 제외하고는 정말 미국 주식 전체적으로 비싸다는 생각은 듭니다. 네. 우리 증시가 참 싸긴 한데요. 그쵸? 네, 근데 싼데 이런 주주 환원 뭐 계속 얘기하는 거지만 이런 게 안 돼가지고 결국에는 그 기업들이 돈을 벌어도 그게 이제 투자자들한테 투자 수익률로 돌아와야 되는데 참 수익률이 낮은 게 우리 증시의 특징인 것 같습니다. 네, 그래도 외국인은 꾸준히 매수를 하고 있습니다. 오늘도 외국인 거의 6천억 정도 매수를 해가지고 국내 증시에서 외국인 비중은 계속 높아지고 있습니다. 아무래도 이거는 뭐 좋은 현상인 것 같아요. 국내 증시에 이런 소유가 이제 거의 대주주와 외국인의 이렇게 2파전으로 좀 정리가 되고 있는데, 사실은 다른 주주들은 국내 증시에서 힘을 쓰기가 어렵습니다. 워낙 뭐 대주주가 우리는 너무 강력하기 때문에 그거를 거의 견제할 수가 없는데, 외국인 주주들은 그래도 조금 다르죠. 워낙 또 자금 규모가 크고 지분도 많은데다가 좀 외국인 주주들은 그리고 좀 합리적인 그런 좀 장기 투자자 또 이런 기관 투자자들이 많기 때문에 좀 주주 제한이라던가 이런 것들을 할 가능성이 높습니다. 그래서 외국인 지분이 이렇게 높아지면 결국에는 요구를 하게 될 것 같아요. 이런 기업들의 뭐 배당 증액이라던가 자사주 소각 같은 걸 요구를 할 거니까 계속해서 외국인 지분이 높아지는 거는 뭐 우리 증시도 올라가는데 도움이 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. 네. 우리 증시 뭐 지수는 별로 변화가 없었는데 조금 종목은 움직인 것들이 몇 개 있습니다. 우선 네이버가 오늘 거의 4% 가까이 올랐는데, 네이버 참 개인 주주들 고생을 많이 시킨 그런 종목인데, 예전에 이제 코로나 때 거의 46만 원까지 갔던 주가가 3분의 1 토막이 나 있었고요.
최근에 거의 15만원대까지도 이렇게 가기도 했었는데 조금 반등을 했습니다. 네, 17만원대까지 이제 반등을 해서 네이버가 좀 바닥을 찍었나 이런 생각도 들긴 하는데 여전히 5년 차트를 봐도 거의 바닥권이고요. 지금 최근에 이 반등이 거의 보이지가 않을 정도입니다. 네, 그래서 아직까지는 바닥을 논하기에는 좀 이른 상황인 것 같고요. 적어도 한 22만원, 20만원대 초반 이상으로 좀 올라와야지 좀 반등을 했다고 느껴질 것 같습니다. 네, 그래도 어쨌든 네이버가 백날 계속 빠지는 거는 아닌 것 같아요. 드디어 좀 4%대 나름 그래도 큰 반등을 했습니다. 네, 그리고 오늘 반도체 주식 같은 경우는 그렇게 큰 변화가 없었습니다. 삼성전자 보합 수준이었고요. 하이닉스는 0.2% 올랐습니다. 한미반도체가 계속 약세입니다. 지금 오늘도 1% 빠지면서 16만원대 초반으로 내려왔고요. 역시 이거는 패시브 자금이 멍청하다고밖에 볼 수가 없겠습니다. 코스피 200에 거의 19만원대 편입이 됐죠. 코스피 200에 편입된 이후로 반등 한 번 없이 이렇게 쭉 빠지고 있습니다. 이런 거는 참 문제인 것 같아요. 우리나라 한국거래소가 참 지수가 멍청하다는 소리를 듣는 게 편입이 되면 이렇게 빠집니다. 네, 그래서 패시브 자금들은 지금 다 손해를 보고 있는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. 그래도 회사 자체는 좋기 때문에 다시 좀 펀더멘탈이 많이 좋아진다 그러면 29만원대 다시 넘을 수도 있겠지만 가격적인 부담 상당히 큽니다. 지금 추정 PER이 60배가 넘기 때문에 이게 역사상 최고점이 아니기를 좀 바랄 뿐입니다. 네. 네, 그 외에 다른 종목들 보시면 금융주는 좀 계속해서 좀 약합니다. KB금융 1.8% 빠졌고요. 하나금융지주가 1%대 빠졌고요. 네. 그래서 value-up 종목들이 요즘은 또 힘을 못 쓰고 있는 것 같아요. 현대차도 못 올라오고 있고요. 네, 그러면서 역시 좀 제도 개선을 계속해서 바라고 있는데 너무 더뎌요. 네, 상법 개정이나 이런 것도 지금 아직도 안 되고 있고요. 그래서 뭔가 좀 진정이, 그런 제도 개선에 진전이 좀 있어야지 value-up 주식도 좀 올라올 수 있지 않을까, 네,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. 특히 이런 지주회사들 보면 굉장히 안 좋습니다. SK 같은 경우도 지금 15만원대 정도에 머물고 있고요. 네. 그리고 오늘 또 좀 움직임이 있었던 게 한화 에어로스페이스가 장중에 27만원대까지 갔었는데 근데 상승폭은 상당히 되돌렸습니다. 결국 25만원대로 마감을 했고요. 최근에 고점이 거의 25만원대에서 거기를 좀 못 넘어가고 있었는데 오늘 어쨌든 장중이지만은 상당히 좀 고점을 높여놨습니다. 27만원대까지 이렇게 가면서. 네.
그래서 뭐 방산 같은 경우도 계속해서 좀 주목을 받는 섹터인 것 같고요. 한화 에어로스페이스가 거의 대장격인데 30만원대 위로 또 갈 수 있을지 한번 좀 기대를 하고는 있습니다. 네, 그래서 오늘 뭐 우리 증시 또 오늘도 뭐 지수는 움직임이 없어가지고 좀 심심한 그런 장이었는데, 그래도 뭐 그렇게 빠지고 있지는 않고요. 2800대 중후반에서 좀 횡보를 하고 있어서, 그리고 외국인들이 계속해서 매수를 하고 있는 거는 조만간 다시 또 고점을 높여서 올라가는 방향이지 않을까, 네, 그렇게 좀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. 네, 오늘 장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